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 믿음으로 사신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반드시 승리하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한 주간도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나라의 그 남북 간의 관계 속에서 신문 뉴스 다 보셨을로 압니다. 참 여러 가지 우리 젊은 군인이 죽고 또 민간인도 죽고 이렇게 국가적으로 어려움을, 어, 어려움을 당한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미국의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오래전에 미국이 어, 테러를 당했습니다. 비행기 테러를 당했죠. 테러들이 비행기를, 미국의 비행기를 빼앗아서 아주 미국의 상징적인 건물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테러를 당하고 수많은 사람이 죽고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참 너무나 부끄러, 참 너무나 그 참 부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미국이 그런 고난과 문제 속에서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무엇을 선포하냐면요, 국가적인 기도를 선포합니다. 얼마나 부럽습니까? 예. 우리나라도 믿음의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공식 석상에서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이 문제를 맡깁시다. 우리 모든 국민이 하나님 의지합시다. 라고 선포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미국은 그런 어마어마한 테러를 당했을 때 국가적인 기도를 선포했습니다. 모든 국민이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 기도합시다라고 대통령이 국민의 나라 백성들에게 외치고, 또 이런 선포를 통해서 미국의 통계적으로 봤을 때 사십 퍼센트 이상의 기도 모임이 늘어나고요, 예배가 더 사람들이 많아지고 성도들의 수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난 속에 있을 때, 어떤 문제 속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고난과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오히려 그 문제와 고난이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변화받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사야 삼십 장 말씀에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고난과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만 하면 오히려 그 문제가 해결, 해결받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다라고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오늘 이사야 말씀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오히려 나의 문제와 고난이 오히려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문제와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백성들이 오히려 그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은 증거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를 의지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될 백성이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잘 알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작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과 문제 앞에서, 고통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너희들이 그 도움을 구하러 가는 바로와 애굽이 수치가 될 것이고 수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의지하셔야 됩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와 고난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문제와 어려움을 허락해 주신, 허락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동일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환경, 내 가정의 문제, 내가 처해 있는 그런 환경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뜻과 섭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는 이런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까? 왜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까? 이렇게 고난이 많습니까? 왜 나에게는 이런 어려움들이 많습니까?
믿음으로 곰곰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을 한번 믿음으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상황을 통해서, 그 문제를 통해서, 그 어려움을 통해서, 나의 가정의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과 섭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슈른의 땅에 떨어져 팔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물며 그 참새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우연이라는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우연이라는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참새가 떨어져 팔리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생명 주고 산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결코 우연이라는 것이 결코 있겠습니까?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멘 할까요? 아멘 소리가 왜 이렇게 안 나오십니까? 할렐루야. 다들 그냥 노멘임, 노멘, 주여 노멘 이러십니까? 할렐루야. 예배 드리시는데 아멘에 너무 인색하지 마십시오. 예, 내가 축복받고 은혜 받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도 아멘 안 하시는 분 계시네요. 끝까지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달으셔야 됩니다. 곰곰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상황과 이런 문제와 이런 어려움과 우리 가정에 이런 왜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과 섭리가 무엇입니까? 라고 곰곰이 기도하면서 주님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고난과 문제와 고통을 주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고난과 문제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두 가지도 아니고 세 가지도 아니고 네 가지도 아니고 열 가지도 아니라 한 가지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문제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셨다라는 그 한 가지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음의 삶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삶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무엇인 것입니까? 나의 중심이, 나의 영혼이, 나의 마음이 항상 주님께로 향해 있는, 주님만을 의지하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믿음의 삶이 무엇인 것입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하나님의 뜻과 섭리는 한 가지였습니다. 다른 것도 아닙니다. 몇 가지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섭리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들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 문제와 고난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믿음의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 말씀 일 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패역한 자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후반절 말씀에 보니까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에 죄를 더하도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 삶 자체가 바로 죄인 것입니다. 패역한 삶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은 다 죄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한 거, 믿음으로 나아가지 아니한 거, 믿음으로 살지 아니한 거, 그 모든 것들이 다 뭐라고요? 다 죄래요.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한 주간 어떻게 사셨습니까? 어떻게 사셨습니까? 할렐루야. 얼굴을 보니까요, 다 믿음으로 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소리가 작으시네요. 할렐루야. 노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분명하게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패역한 자녀, 죄에 죄를 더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한 그 모든 것이 죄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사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 문제 앞에서, 그 어려움 앞에서, 그 고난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은 애굽으로 나아갑니다. 바로에게 나아갑니다. 바로와 애굽의 그늘 아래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게 됩니다. 아, 내가 애굽을 의지하고 바로를 의지하면 이 문제 해결되겠지, 내가 강해지겠지, 내가 힘을 나타낼 수 있겠지, 이 문제가 사라지겠지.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 말씀 이 절 후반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예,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아니하고 인간적인 생각과 마음으로 결정하고 행동하고 나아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께 물어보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왔습니까? 나에게 이런 문제가 왜 왔습니까? 하나님, 이런 상황 속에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런 결정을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정입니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물어보셔야 됩니다. 어떤 분은요, 병원에 가서도 동일합니다. 아유, 의사가 다 고쳐주죠. 의사가 뭐 약 먹고 의사 진료해서 의사가 고쳐주면 되죠. 뭐 의사가 다 알아서 해주는데. 아닙니다. 병원 가서도요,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저 의사가요 오진하지 않도록, 하나님 내 아픔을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도록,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저 의사의 손길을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요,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이걸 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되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걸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 이거 이런 기도도 하십니까? 저는 이런 기도도 합니다. 하나님, 저 이거 살려고 하는데 이거 하나님 원하십니까? 이거 내 욕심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이런 결정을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는 병원에 가서도 하나님, 저 의사 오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치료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숨쉬는 그 숨 자체가 우리의 기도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물어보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나아갑니다. 바로의 왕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 삼 절 말씀에 뭐라고 돼 있냐면요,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된대요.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의 수욕이 될 것이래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바로를 의지하고 애굽을 의지하였더니 오히려 의지하였던 그것이 나에게 수치가 되고 수욕이 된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도움을 구하러 갔습니다. 하나님, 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바로 왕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애굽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애굽에게 바로 왕에게 나아갔더니 오히려 그 도움의 대상이 나에게 수치가 되고 수욕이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지 아니하면요, 세상적인 도움은요 우리에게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 오 절 말씀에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라. 무엇입니까? 애굽에게, 바로왕에게 하나님 외 다른 것들을 의지하였더니, 도움을 구하러 갔더니 오히려 그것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수치와 수욕이 되게 할 뿐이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바로 이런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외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생각과 지식으로 하나님 외 다른 것들을 의지하였더니 오히려 그 도움의 대상이 도움도 되지 못하고 유익도 되지 못하고 오히려 반대로 나에게 수치와 수욕이 된다라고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거 한 가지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지금도 동일하게 원하시는 한 가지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나에게 도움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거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도 바로 그거 한 가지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몇 가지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과 섭리를 깨달음을 몇 가지 얻게 됩니다. 첫째로는 고난과 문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축복의 기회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할렐루야. 오히려 고난과 문제가 우리에게 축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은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역전이 돼서 오히려 그 고난과 문제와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고난 앞에서, 문제 앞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갔더니, 하나님을 의지하였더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였더니 오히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큰 이유가 있습니다. 나에게 어떤 고난과 문제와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그 고난 앞에서, 그 고통 앞에서 내가 하나님께 의지할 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갔더니 오히려 그것이 축복의 기회가 되고 은혜 받는 기회가 되고 문제가 해결받는 그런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가끔씩 그런 생각해요. 병 걸려 죽으면 어떻게 해요? 이거 못 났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죽으면 천국입니다. 할렐루야. 죽으면 천국인 것입니다. 무엇이 두렵습니까? 죽으면 천국에 가는 더 큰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믿음의 자녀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가끔씩 우리 성도님들 중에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치료받지 못하고, 우리 가족, 저희 가족 중에서도 있습니다. 사모로 계셨던 우리 이모님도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오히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천국 대열에 지금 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저 기다리고 계십니다. 더 감사하고 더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습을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죽고 사는 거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고난과 문제는 오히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의 기회인 것입니다. 은혜의 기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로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애굽과 바로왕에게 나아갑니다. 그 바로와 애굽을 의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의지하라. 나에게 도움을 구하러 와라. 나에게 가까이 와라. 너 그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거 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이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어떤 문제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 문제와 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이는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이 수치와 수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도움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베푸시는 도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야만이 그것이 진정한 문제 해결이고 진정한 도움이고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다른 것들을 의지할 때 오히려 그 믿음의 대상이, 도움의 대상이 나에게 도움도 되지 못하고 유익도 되지 못하고 수치와 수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야만 이 문제 해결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셔야만이 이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